이것은 방송이 아니라 잡담입니다. 우리나라 시사 문제를 주제로 벌이는 아무 말 대잔치이니 필요하신 분들만 들으세요.
반갑습니다. 10월 17일 방송합니다. 자, 어제자 뉴스에서 가장 특이한 뉴스, 눈에 띄는 뉴스 뭡니까?
어제 뉴스를 안 봐가지고 뭐 잘 모르겠는데요. 뭐 있었습니까 어제?
트럼프가 방한한다고 그러네요.
아, 트럼프. 아니, 트럼프 방한은 뭐 원래 였던 건데.
원래 예정됐는 건데 갑자기 정상회담 날짜를 발표했어요.
아, 날짜 잡혔구나. 이제 드디어 잡혔군요.
아니 보통 이거는 그 초청국, 우리가 초청국 아닌가?
그렇죠. 우리한테 오는 거니까.
대한민국이 초청국이 이렇게 발표하는 거 아닌가?
예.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약간 기분이 살짝 나쁘면서 어쨌든 정상회담을 백악관에서 발표를 했어요.
관례에 따라. 이번에 오는 게 그냥 한국만 오는 게 아니라 한중일 순방을 하는 거잖아요.
아시아 순방 그래가지고 무슨 아펙 회의도 있고 그렇죠.
네. 아, 베트남, 필리핀도 가네. 5개국. 야, 필리핀 가네.
예. 두테르테도 만난다는 거야.
오, 막말 배틀?
<laughs> 막말 대잔치를 하겠죠.
아,
그래서 그 8일날 7일날 정상회담 한다는 거죠. 11월 7일.
11월 7일 날. 예, 그렇죠.
네. 진보 중에서는 반 트럼프, 트럼프 방한 반대 투쟁을 아주 맹렬히 준비하는 것 같던데.
예, 트럼프가 올 수 있을까 과연?
아니 그 반 트럼프 집회를 하면 사람들이 진짜 많이 모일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그렇죠.
전 세계적인 이 물결에 직면하는 트럼프. 자, 근데 7일날 정상회담하고 국회 연설까지 한다네? 지금 하겠다고 한 건가?
뭐 조율을 했겠죠. 한미 간에. 그걸 뭘 일방적으로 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고.
아 근데 그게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일방적으로 발표할 일정인지 원래는 국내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했다고 국회에서도 얘기하고 청와대에서 얘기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날짜 지정은 미국이 하는 거구나 싶더라고.
<laughs> 예.
자, 국회 연설이 예정돼 있어요. 7일 날.
아무튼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라고요. 90 몇 년도에 93년인가에 하고 이번이 24년 만에 하는 거래요.
그런가? 93년은 저기 클린턴이 알다고.
클린턴.
아, 부시랑 오바마 안 했다는 거요?
클린턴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국회 연설 보통 다른 나라 수장이 다른 나라 이제 국회에 가가지고 연설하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미 의회에서 연설을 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상당히 대접 받은 거죠.
예우를 해준 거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남의 나라 대통령 연설하는 거 들으러 모여야 되잖아요. 또 짜증나게.
시간 내가지고.
예, 본회의도 참석 안 하는 <laughs> 국회의원들이 자유한국당 엄청 출석률 높을 것 같은데.
<laughs> 지역구 <laughs> 100%.
<laughs> 이것들은 뭐 본회의 뭐 표결할 때도 안 나타나더가 혹시 트럼프 온다니까 또 우르르 몰려들겠구만.
<laughs>
뻔히.
아, 눈도장 찍어놔야지 또.
예, 아, 뻔히 보인다, 뻔히 보여.
<laughs>
아, 그 이제 좀 진보 쪽의 의원들도 있잖아요.
아, 우리 드디어 민중당 의원들이 한 몫을 할 때가 왔습니다.
예, 예, 민중당도 있고. 예, 뭘 할까?
<laughs> 아마 예상은 11월 7일 화요일 날인데 오전 중에 뭐 정상회담하고 공동 기자회견하고 오후에 한 밥 먹고 한 두세 시쯤에 국회 연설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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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의당은 어떡할라나? 정의당도 트럼프에 뭐 우호적이진 않잖아요.
아니 뭐 모르겠어요.
그런 입장이 없나 아예? 예.
뭐 예의 바르게 경청할 수도 있고.
아, 예의 바르게. 아, <laughs> 아니 트럼프한테 왜 예의를 차리지?
아 근데 우리가 뭘 해야 되잖아 한때. 민중당이 15일 날 출범도 했고 첫 반미투쟁인데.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첫 반미투쟁인가? 아무튼 이 트럼프 그 전 세계 공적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그걸 대변해야 된다 우리 민중당이. 전 세계 민중들의
염원이다.
네.
아, 옛날에 부시가 이라크 그 전쟁 끝나고 이라크 가가지고 기자회견하는데 이라크 기자가 신발을 벗어 던졌잖아요.
<laughs> 그 이슬람에서 가장 모욕적인 행위라면서요.
아, 그렇게.
신발을 던지 맞는 것 자체가 모욕이라는 거지.
근데 안 맞았어요.
아, 피했더라고.
아, 부시가 피하더라고. 아, 그거 맞았어야 되는데.
씨 웃더라고 딱 피하고 나서.
<laughs> 근데 그 기자는 끌려가가지고 그 얼마 받았더라?
<laughs>
몇십 년 형을 살았어요.
그래?
예.
와, 그걸 예상하고 던졌겠대.
그렇겠죠.
그러면 안 되겠네.
그 기자는 참 불쌍하더라고요.
야, 그 나라 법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 나라 뭐, 아, 이슬람에서는 최고의 모욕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무튼 뭐 이제 다른 나라 정상에 대한 뭐 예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엄청 형을 세게 받더라고요.
네. 그래서
신발은 던지지 말자.
신발은 안 됩니다.
<laughs> 네, 조심해야죠.
아, 신발 안 되고 피켓 시위 정도가 그냥 예의 바를까요?
<laughs> 네, 그 정도는 뭐 할 수 있죠.
구호를 뭘로 해야 될까요?
트럼프 탄핵하자. <laughs> 트럼프는 물러나라. 세계 평화를 위해 트럼프는 그 입을 다물라.
Stop tweet 뭐 스탑 월드 뭐야 war comment?
Shut the mouth.
아, shut the mouth.
<laughs>
아, 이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히틀러 사진에다가 입을 딱 막는 그런
네. 그렇죠. 지퍼를 채우든지. 알고 이제 뭐 국회의원도 국회의원인데 또 이제 우리 국민들도 가야죠.
예. 예.
트럼프 왔다는데 구경해야죠.
국회는 가야 되겠네요.
예, 트럼프 볼 기회가 어디 있겠어요.
아, 맞아. 청와대 앞에 개방됐구나.
예. 근데
청와대 앞 국회. 그리고 11월 4일 날 방한 반대 집회를 한다는데요.
아, 원래 잡혀 있는 거죠, 그건.
전국 집중인가 이게?
뭐 아무튼 한다라고 했으니까 전국에서 모여야죠.
대규모로. 네네.
트럼프 온다는데.
그럼요. 아, 우리 이게 당사자, 우리 한반도 민중들을 모욕한 저기 트럼프가
그렇죠.
정상적으로 왔다 가게 할 수는 없지 우리가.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때 이제 제일 그 모욕적인 발언은 그거였죠. 전쟁 나도 한반도에서 난다. 예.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이제 뒤집어졌네요.
네.
전쟁 나도 한반도에서 나니까 뭐 죽는 것도 한반도 사람들이 죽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발언에 대해서 정치인들이 아무도 코멘트를 안 했단 말이에요.
수천 명이 죽어도. 네. 하, 진짜
예. 이건 이제 국민들이 직접 해줘야죠.
이거는 정치가 이 정도로 이게 후진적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들고 있는 알고 규탄 성명 발표하고 미 대사관 항의 방문하고 해야 된단 말이지. 이 정도면.
필리핀도 이렇게는 안 해요, 진짜.
두테르테가 오바마한테 무슨 개새끼 머리죠.
예, 그렇죠. <laughs> 아, 아니 그냥 대놓고 개새끼라고 한 건 아니고 만약 뭐 필리핀에 대해서 뭐 내정 간섭을 한다면 개새끼다. 가정법을 써서. <laughs> 네.
예술적으로 발언했구나. 자, 그리고 우리 한국 정부 문재인 정부의 남북 대화 정책 이거에 대해서도 조롱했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죠?
예. 아니 근데 트럼프는 진짜 만인의 공적이에요. 자기 나라 국무장관도 조롱했잖아요. <laughs> 뭐 시간 낭비하고 있냐고. <laughs> 만인의 공적이야.
맞아요.
진짜 아무한테나 다 시비 걸잖아요, 이 사람은.
그래서 4일 날은 우리 민중들이 우리 민중들의 염원을 담아서 반대 집회를 하고 7일 날 국회에서는 또 우리 민중당의 우리 국회의원들이 한 목소리 해줘야 된다.
네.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할지를 고민을 지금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네, 뭐 우리가 해야 되나요?
<laughs> 아니, 그분들이 하셔야 되겠다고.
<laughs> 네.
네.
아, 또 난 또 여기서 해야 되는 줄 알고. <laughs>
<laughs> 아, 우리 뭐 성명을 내면 되니까.
<laughs>
자, 8일 날 출국을 하는데, 네, 하루 자는 거죠.
1박 2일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에 하와이 갔다가 일본 갔다가 뭐 이렇게 오는 거예요.
하와이는 그냥 자기네 땅이잖아요.
자기 일단 왜 가냐 하와이를.
하와이 그 태평양 사령부.
살고 하와이 있다고.
네.
거기 간다고요?
거기 가서 전쟁 준비 태세를 검열하기 위해서 가는 걸까요?
아니 최근에 하와이 주정부에서 긴급 무슨 재난대책 관련 지침을 발표했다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북한의 미사일
그래서 여기도 좀 불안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괌은 못 가고 <laughs>
달래러 가는 건가? 괌에 갔다가 미사일 날라올까 봐. <laughs>
하와이 정도 가서 이제 일정 지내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거쳐서 한국 오는 거거든요. 근데 일본 가가지고는 메구미 가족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적 얘기지?
메구미면은 벌써 한 10년 이상 지났죠, 지금.
2002년 한일 정상회담하고,
아, 북일 정상회담.
아, 북일 정상회담이구나.
<laughs>
북일 정상선언하고 또 그죠?
네.
그거에 따라서 이제 추진된 거죠.
그렇죠.
메구미의 유골을 보내줬는데 이거를 뭐 가짜 유골이다 이렇게 일본이 주장하면서 또 관계 정상화가 중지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더 자세히 얘기하자면은 북일 정상회담에서 납치자 문제가 논의가 됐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일본인들이 이제 북한에서 일본인들을 납치한 것에 대해서 이제 일본에서 계속 이제 이 추궁을 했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북한이 처음으로 인정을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몇 명의 이제 이 납치자가 있었던 건 사실이다 인정하고 이제 이 사람들을 이제 북한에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 이제 일본 방문을 이제 추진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예.
일본의 가족 방문을 허용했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냥 돌아가면 되는 거지 왜 가족 방문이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미 이제 북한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버렸단 말이에요.
음.
가족들도 있고, 예, 정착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거기가 이제 자기가 살고 있는 거주지가 돼버린 거예요.
음. 정착을 한 거죠. 친정 방문한 거지 뭐.
예, 그렇죠.
가족 고향 방문.
예, 그런 이제 모양새가 됐는데 어쨌든 이제 북일 간에 합의됐던 거는 방문이다라는 거지 북한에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다는 건데 일본 정부에서 이 사람들을 그냥 북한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막아버렸죠.
음. 음. 귀환이 아니다. 못 가게 막았지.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잠깐 친정 방문 왔다가 친정에서 <laughs> 눌러 앉혀버렸어.
<laughs> 친정에서 억류된 거야?
<laughs> 눌러 앉혀버려가지고 다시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좀 애매한 거죠. 이게 뭐 집으로 돌아간 거라고 봐야 되는 건지 이게 <laughs> 집으로 못 돌아간 거라고 봐야 되는 건지.
네. 음.
아무튼 그건
현재 가족은 이제 북에 살고 있고.
그렇죠. 그런 게 있고, 근데 이것보다 이제 더 심각했던 게 메구미 사건이었던 거고, 메구미는 이제 뭐냐면 북한에서 살다가 죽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사람 이제 화장을 했죠.
음.
유골이 있는 건데 일본에서 그 유골함을 돌려보내라.
음.
메구미 가족들이 그렇게 요구를 했어요. 그래서 돌려보냈어요.
음.
돌려보냈는데 DNA 검사를 하더니 이게 가짜 유골이다라고 이제 주장을 해보는 거죠.
근데 그때 하여튼 논란 됐던 게 있죠. 화장한 뼈에서는 DNA가 <laughs> 검출이 안 된다.
네. 그렇죠. 이건 국제 과학계가 이제 발칵 뒤집히면서 야, 일본의 DNA 검출 기술이 뭐 거의 외계인 수준이다.
<laughs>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네.
화장을 해버렸는데 거기서 DNA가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고.
음.
그리고 이게 되게 웃긴 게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가짜 유골을 보낼 이유가 없는 거고,
그죠. 이미 이제 죽은 사람이고.
보내기로 했는데 가짜 유골을 굳이 보낼 이유가 없는 거고, 일본 입장에서는 그게 가짜 유골이라고 확인되면 그건 북한으로 다시 돌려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반환을 해야 되겠죠.
예, 자기 가족 유골이 아니고 남의 유골인데 그걸 왜 자기들이 갖고 있어요?
음.
가질 이유가 없잖아요.
음. 음.
돌려보내야 되는데 그건 또 안 돌려보내요.
음.
이게 뭐냐 이거지 이게.
음.
<laughs>
그죠. 근데 그 논란이 있는 메구미의 가족들을 굳이 만난다는 거지, 이번 방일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이번 한중일 순방의 핵심 키워드는 아무래도 북한인 것 같아요.
그러겠죠.
한중일 각 나라들을 만나서 우리 북한 어떻게 요리해 봅시다.
음.
이 얘기를 이제.
그래서 8일날 국회 연설도 마찬가지고 한미 정상회담 뭐 공동 보도문이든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북에 대해서 압박하는 그런 내용이 될 거란 말이죠.
그렇게 될 거라고 예상되는데 그래서 국회 연설 때 우리가 잘해야 된다.
그렇죠. 네, 아마.
이런 거고. 자, 그다음에 이제 8일날 출국을 하네.
네.
8일날 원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또 아시아 순방 일정을 잡은 거예요. 그 아펙 회의, 그다음에 아시안 회의, 무슨 아시안 플러스 3회의 뭐 이런 회의 등등등. 그래서 이런 일정이 잡혀 있는데 8일날 같은 날 출국하는 거예요. 이런 모르겠어.
같은 비행기 타나요?
<laughs>
<laughs> 설마 같은 비행기 타진 않겠죠?
경비를 아끼기 위해서 그런가? <laughs> 근데 8일날 같이 나가는 이런 선례가 있었나 모르겠네.
<laughs> 기름값 아끼자. 참 특이하네.
보통 하루 정도는 이제 여유를 둘 거잖아요, 그죠? 준비 때문에.
그렇죠.
그럼 우리가 예상했던 게 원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8일날 출국하니까 6일 정도 하지 않을까?
그렇죠.
최소.
예, 6일 날 올 거라고 다들 예상을 했었죠.
근데 이게 일본에서 하루 더 머물면서 늘어진 거지 이게.
참
그래서 이 날짜 자체도 굉장히 모욕적인 거다. 날짜 잡는 것도.
장난치는 거네요, 완전히.
그래서 이제 저기 백악관에서 일방적으로 발표를 해버린 거고 빼도 박도 못하게 한 거고.
아니 근데 문재인 대통령 지금 미국이 시킨 대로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지? 와, 이해가 안 되네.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절절 기는 놈을 더 무시한다고.
어차피 얘는 아무렇게나 대해도 다 좋다고 따라다니니까.
그렇지. 막 대해도 되는 거지. 예.
그 뭐야, 강아지들이 막 주인이 강아지 학대해도 강아지들이 끝까지 주인 따라다니면서 꼬리 흔들잖아요.
맞아.
거의 그런 느낌? 얘는 내가 뭐 좁혀도 뭐 항상 나 좋다고 꼬리 흔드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제 11월 요 시기가 굉장히 또 국내에서는 또 중요한 시기가 될 거고, 어제부터 또 저기 군사훈련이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뭐 아직까지는 뭐 무슨 뉴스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 내일이 또 중국의 당대회고 일요일 일정이 쭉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어제 군사훈련 하면서 이제 정상회담을 발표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시기도 맞춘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결국 미국은 대화란 없다.
그런 것을 어쨌든 11월까지 쭉 계속 끌고 갈 거다, 이런 예상이 되네요. 우리가 내일은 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민중당에 대해서.
아, 예. 새로 또 창당을 했다는데.
네, 15일 날 창당한 거에 대해서 어제 우리 잠깐 얘기를 드렸는데, 민중당이 창당한 게 어떤 의미고 어떤 역할을 하려고 하고, 이 얘기를 처음으로 게스트인가요? 두 번째 게스트인가?
예전에 게스트가 있었어요.
했었어요?
예, 백모 씨라고.
네네.
우리가 이제 이게 방송이 아니라 잡담이다 보니까 뭐 누가 와도 뭐 소개도 안 하고 그냥 막 방송해요.
<laughs>
<laughs> 누군지 뭐 알 수도 없어.
소개를 안 하는가 우리가?
네, 소개를 안 했어요 그때.
네.
<laughs>
자, 그래서 내일은 민중당을 주제로 잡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새로운 손님을 모시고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